이 린넨 칼라바지 2차전이에요, 선생님들. 이 바지는 어지간히 다 예쁘네요. 뭐를 코디해도 다 예쁘네요. 색깔이 어쩌면 이렇게 예뻐서 이거 지난주에 저희가 판매한 린넨 셔츠잖아요. 그죠? 문양이 들어가 있는 거였어요. 제가 좀 전 동영상에서는 이제 스카이 블루 문양 없는 약간 단아한 톤에다 입었는데 그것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었는데 이거 이렇게 문양 들어간 거에다가 받쳐 입으니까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이미 이 블라우스를 이제 구입하신 선생님들이 계세요. 집에 가지고 계신 청바지나 다른 스커트나 이런 거 콤비네이션 해서 입으셔도 좋은데 이렇게 입어도 되게 색깔이 너무 예쁘죠. 요거 지난주에 판매했던 이 보라 린넨 셔츠 요것도 되게 예뻐요. 이제 스카이 블루 셔츠하고 약간 다른 점이 있다면 걔는 팔이 팔목까지 왔어서 제가 이렇게 turn up을 해서 올렸었고요. 얘는 이제 팔목 라인이 이렇게 좀 짧게 나와서 훨씬 더 큐티하죠. 네, 제가 이렇게 단추 라인을 이렇게 끼면 이렇게 귀여워요. 그러니까 굳이 이제 turn up 안 하고 이렇게 지금 시즌에는 이렇게 엣지 있게 올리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셔츠 소매를 또 접어서 올리는데 이걸 각을 맞춰서 올리냐 우둘두둘 이렇게 올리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런 거 신경 쓰지 않고 이렇게 그냥 단추를 똑 해서 이렇게 입으니까 이것도 예쁘죠. 네, 이렇게. 진짜 어지간한데 다 색깔이 잘 맞는 바지라 이 바지는 아마 가지고 계신 모든 거에 다 코디가 잘 될 것 같네요. 이렇게 이것도 예쁘다. 색깔이 예쁘니까 그 위에 상의 색깔을 확 살려주면서 같이 이렇게 전체의 느낌이 환하게 보이는 옷. 그리고 동생은 사이즈가 66을 입어요. 그리고 언니 77 입고 저는 이제 88인데 여기 엉덩이가 저는 없기 때문에 지금 입은 거에 88까지는 안 되고 77 반까지는 가능할 것 같아요. 네, 이게 린넨은 신축성이 있는 원단은 아니잖아요. 늘어나는 원단은 아니기 때문에 약간 여유롭게 입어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뒤에서 보니까 저는 엉덩이 라인이 조금 있는데 엉덩이 라인이 이렇게 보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언니하고 동생이 입었을 땐 기장도 너무 좋고요. 네, 길이도 160대 키니까.
기장도 너무 좋고 그리고 이 전체적인 흐름의 느낌도 되게 좋았어요. 저는 약간 좀 작게 보여요. <laughs> 하지만 이제 선생님들께 보여드려야 되니까 제가 이렇게 입어봤는데, 얘는 요 린넨 셔츠 구입하신 선생님들이 입으셔도 이렇게 콤비해서 입으시니까 되게 예쁘고, 또 당연히 스카이 블루 셔츠 지금 새로 나온 거 그 린넨 셔츠에 맞춰서 입어도 좋고, 그죠? 그래서 요거 코디법 보여드리려고 지금 이렇게 입어봤어요. 기존에 판매했던 제품 중에 다른 코디법 지금 또 보여드릴게요. 아름답죠?
아, 그 옷 들어가고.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이 빨강하고 이렇게 또 매칭이 잘 되네요.
네. 지금 저희 거기 짐은
네. 제가 이 린넨 셔츠를 봤을 때 이 꽃 문양이 너무 예뻤던 거예요.
저희가 이제 우리 아이가 공부한다고 식당을 하나 빌려놨어요.
마치 하와이안 꽃처럼. 그런데 이 핑크가
그래서 예, 예. 그
좀 이렇게 자그마하신 분이 입으면 되게 예쁜데, 저처럼 이렇게 체격이 조금 있는 분들이 핑크를 입으면 또 자칫 언발이 될 수 있거든요.
예, 예. 너네 방 있고 거실.
그래서 제가 사실은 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요걸 빨간 바지에 이렇게 매칭을 하니까 이거 굉장히 멋스럽네요.
거실 성함이
이건 빨강이 주는 이건 정말 엄청난, 네, 이 빨간 바지가, 이 칼라 바지 라인들이 아까 청파랑도 그렇고 요 빨강도 그렇고 굉장히 느낌을 확 살려주는 그런 옷인 것 같아요.
종아이.
올라가서 보여드릴게요. 이 핑크 라인과 이 빨간 바지의 매칭이 굉장히 좋네요. 네. 오, 예쁘다. 여기다가 만약에 정장틱하게 입으신다 하시면 이제 샌들도 잘 어울리지만 검정 구두 같은 거 신으시고 검정 가방, 핸드백 하나 드시면, 네, 요걸로 정장 라인이 그냥 완성이 될 것 같네요. 굉장히 화사한 느낌이다. 네, 화사한 느낌. 너무 예뻐요. 그런데 여기에 이제 이 핑크톤과 빨간 톤이 굉장히 잘 매칭이 돼 있는데 여기 이 바탕이 약간 그린 톤이잖아요. 그래서 그린 톤에다가 매칭해도 되게 예쁠 것 같으니까 제가 그린 바지에다도 한번 입어볼게요. 사실 아까 스카이블루하고 이렇게 입었을 때 초록이 눈에 제일 안 들어왔어요. 이 그린 색깔이. 그런데 이 핑크톤에 그린 매칭을 해서 이렇게 입으니까 예쁘다. 네. 그냥 다른 말 필요 없이 예쁘다. 그거 한마디로. 네. 화사하고 예쁘다. 그죠? 다음 주에 이제 가방도 조금 들어오고 그러는데 그런 가방들하고 같이 매칭해서 이렇게 입으면 예쁘네요. 그린이 예쁘네요. 그린이. 그죠?
아까 청파랑하고 빨강은 굉장히 강렬한 느낌을 좀 주는 색이라면 얘 그린은 이제 좀 은은하면서도 좀 얌전하게 보이는 색깔? 그런 느낌을 주네요. 사실은 이 그린색이 굉장히 좀 임팩트를 확 주는 색인데 그죠? 위에 이렇게 문양이 들어간 이 린넨 셔츠하고 같이 코디를 했더니 이게 굉장히 얌전하고 단아해 보이네요. 네. 색깔은 두 가지 하세요, 바지. 그러면 할인율이 적용이 된대요. 네. 되게 많이 적용되는 것 같던데? 얼마였죠? 그것 좀 불러봐 주세요. 바지 한 벌을 사시면
85,000원.
네, 린넨 바지 한 벌이 85,000원인데 두 벌을 사시면 네, 16만 원에, 네, 두 벌에 16만 원이니까 오, 할인을 되게 많이 해주신다.
16만 원. 10,000원 할인. 16만 원.
린넨 바지 진짜 좋습니다. 네, 후회 안 하실 것 같아요. 좋네요, 바지가. 네, 이렇게 해서 다른 코디 아이템하고 지금 넣어서 이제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도 한번 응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미 이제 이 셔츠 사셨으면 네, 또 구입을 고려하신다면 이런 식으로 네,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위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문자 주세요. 네.